이처럼 드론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규제를 완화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사생활 침해와 안전사고의 우려도 있는 만큼 규제 완화가 정답은 아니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네, 전문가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승환 경성대 드론 저널리즘 전공 교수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 이탈리아 두오모 성당에 드론이 충돌하는 사고가 있었죠. 이 사건 때문에 이 드론 안전 사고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예.
뭐 현재 드론 안전 사고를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기술이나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나요?
예, 뭐, 현재, 어, 기술로 보면요, 그 충돌, 어, 회피 시스템이 탑재해서, 어, 드론이 사람이나 건물을 부딪히지 않도록, 어, 할 수 있는 것들이 기술이 다 개발되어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그, 어, 비행장 뭐, 어, 근처라든지 특정 지역에서는 또, 어, 조종기 시동이 걸리지 않도록 또 세팅할 수도 있고요.
네. 음.
어, 또한 이제 추락 시에, 어, 낙하산이 펴져서 추락 속도를 감소하고 또 인파가, 어, 밀집되지 않은 지역으로 유도 착륙할 수 있는 시스템들은 벌써, 어, 한국과 미국 등지에서 지금 개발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예, 아무래도 드론이라는 게 공중에서 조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알씨카라든지 바닥에서 움직이는 것과는 좀 다른 것 같거든요. 바람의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드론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없을까요?
어, 드론은 그 생각보다는 상당히, 어, 재미있어 보이지만 위험한 물체이기도 합니다.
예.
그 자동차가 이제, 어, 운항을 갑자기 스톱을 하게 되면은, 어, 주차 정도지만, 어, 드론은, 어, 스톱하는 순간 바로 추락으로 연결되죠. 근데, 어, 요즘에 너무나 쉽게 생각하는 부분들 때문에, 어, 위험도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요번 두오모 성당의 그 충돌, 어, 상황을 보면은 그 아무래도, 어, 컨트롤 미스로 인하여, 어, 사고가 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어, 그래서 안정화된 기체, 그 다음에 숙달된 조종술, 어, 비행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도록, 어, 교육을 통해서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지금까지 드론 안전 사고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드론이 사생활을 침해할 수 있다 이런 논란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론이 뭐 언론사에서도 많이 이용되는 것처럼 촬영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뭐 도촬을 할 수 있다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어, 은밀한 장소라든지 뭐 고유의 그 개인의 영역에, 어, 침범을 해서 사생활, 어, 침해할 수 있는 그 위험성이 있다 이렇게들 얘기를 합니다.
네.
어, 그러나 사실 보면 사생활을 침해하는 것은 카메라나 이런 드론이 아니고요. 어, 사람들이 사생활을 침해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그 몇 년 전에 우리가 카메라가 작아지고요. 그 핸드폰에 카메라가 어, 내장되면서 사생활 침해 논란이 많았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나 그런 것들은 이제, 어, 사생활 침해에 대한 관련법 강화로 인하여 상당 부분 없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어, 하늘에 떠 있는 카메라는 이제 전부, 어, 사생활 침해할 수 있는 도구로 보여지는 건 좀 곤란하고요. 사람의 의도가, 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생활을 침해한다라는 것은, 어, 개인의 특정의 그, 어, 보호를 위해서라도 상당히, 어, 드론이 앞으로, 어, 신중히 생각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자, 국내 상황은 뭐 그렇다 치고요. 해외 선진국에서는 이런 드론 안전사고나 뭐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하는 사생활 침해 같은 경우 어떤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지 그것도 설명 좀 해주시죠.
예, 뭐 지금 세계 각국이 드론에 대해서 열풍을, 어, 앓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엄격히 상업적 사용을 금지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어, 산업의 활용도가 워낙 큰 사실을 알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사용 허가를 이제 확대할 예정으로 있고요.
음. 네.
어, 일본, 프랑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 드론에 대한 안전사고 관련해서, 어, 교육을, 어, 어, 제대로 받은 사람에 한해서,
아.
음.
어, 허용하고 있고요. 음, 매년 자격을 갱신하는 것으로서, 어, 안전사고에 대한 그, 어, 대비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며칠 전에 이제 일본에서는 이제 고등학생이, 어, 축제를 이제 드론을 통해서 찍은 영상을, 어, 자기 블로그에다 올리고 그랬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일본의 정부에서는, 어, 상당히 위험성이 있으니까 자제해달라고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축제 현장에서 드론을 날리다가 추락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그 고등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는 구속을 시켰죠.
네.
어, 드론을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는 것들을, 어, 교육을 통해서는 가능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뭐 교육이라든가 이런 사전에 안전장치가 좀 필요하다는 말씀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이 드론 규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개선돼야 한다고 보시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앞서 말한 것처럼 드론은 이제 단순한, 어, 호기심을 충족하는 도구로 보긴 좀 곤란하고요. 어, 산업 각계각층의 활용도가 상당히 높죠. 그래서, 어, 뭐 우리가 예를 들면은 골프를 좋아한다고 해서 아무 데서나 골프 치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
예.
네.
그 골프공으로 인하여 제이의, 제삼의 또 사고가 우려되기 때문이죠. 어, 뭐 사격은 사격장에서 하고, 어, 골프는 골프장에서 하고, 비행은 비행장에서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어, 순수 동호인이라든지 아마추어들이 그 건전하게, 어, 안전 교육과 더불어서 자유롭게 상공을 날면서 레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보장해 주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요.
음.
예.
어, 하늘을 나르는 것은 이제 그 우리 어린 학생들, 또 청소년들한테, 어, 미지의 세계에 대한 꿈, 또 희망, 어, 그 다음에 비전을 또 도전을 또 의미할 수도 있겠죠.
음.
그래서 세계의, 어, 군수 무인기 역량으로 보면 저희 대한민국이, 어, 칠 위의 수준이지만 아직 민수 쪽에서는
어.
네.
걸음마인 이유가 바로 각종 규제나 정부 부처에서 어, 통합되어 관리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좀 정리가 되면 대한민국이, 어, 전 세계 드론 시장에 또 최, 어, 선두에 설 수 있는, 어, 상황이 되지 않겠나 기대해 봅니다.
예. 예.
네.
자, 규제나 사업 활성화에 이 산업 활성화의 균형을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오승환 경성대 드론 저널리즘 전공 교수였습니다.
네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